할렐루야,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성령 충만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구약으로 예언하고 신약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회개에 의한 죄사함이 시작되었죠. 구약의 율법에 의한 희생제사로는 온전한 회개와 죄사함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한 회개와 죄사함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이는 곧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령 세례가 이루어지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회개에 의한 죄사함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성령은 죄와 의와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하나님 말씀을 거역한 죄를 깨달아 회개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항상 회개하여 항상 죄사함을 받아 항상 거룩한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성령을 받은 사람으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예수 믿고 죄사함 받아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생애 동안 복음 전하는 것을 강조하셨고 부활 후에도 강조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하신 겁니다. 제자들은 이렇게 예수님으로부터 세상에 복음을 전해야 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아담의 원죄로 말미암아 죄가 관영하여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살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러한 세상에 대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오 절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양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합니다.
이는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대신 우상을 섬기면서 육신의 정욕대로 살아감을 말하며, 이러한 현상은 수천 년 전 이스라엘에게 일어난 현상이며 앞으로도 세상 끝날까지 일어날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천 년 전 초림하셔 십자가 죽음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구원 사역을 완성하시고 부활하사 하나님 우편으로 승천하신 지금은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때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세상 끝을 의미하며 하나님이 계획하신 구원의 수가 차는 때입니다. 그렇지만 구원의 수가 차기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세상은 말세로 점점 악해지는 고통이 더하여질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로 사 절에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합니다. 이러한 세상에 복음을 전했던 바울은 모진 고통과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에 유대인들에게서 사십에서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으며 세 번 태장으로 맞고 한 번 돌로 맞고 세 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합니다. 지금도 세상은 녹록치 않으며 세상의 사상과 철학, 지식과 과학, 그리고 인권 인본주의, 종교 다원주의, 합리주의, 경험주의가 복음전도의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모든 것을 아시고 성령을 충만히 부어주십니다. 성령을 충만히 받으면 바울처럼 모든 상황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능력이 입히 올 때까지 기다리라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볼지어다 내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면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던 제자들에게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였습니다. 드디어 제자들은 성령 충만함을 받았고 담대하게 두려움 없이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때 전해지기 시작한 복음이 지금 우리에게 와 있는 복음입니다. 지금도 성령 충만함이 없으면 세상 유혹과 죄를 이기지 못하며 사탄의 교묘한 술책이 득세하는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지도 하나님 자녀의 정체성을 나타내지도 못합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합니다. 성령이 충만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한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하다는 것은 곧 예수로 충만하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예수 충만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곧 임마누엘의 사람이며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반응하는 사람이며 천국에 사는 것처럼 이 세상을 사는 사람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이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은 여러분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성령 세례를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성령으로 신앙 생활을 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갈수록 세상의 도전과 유혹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세상에서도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성령을 충만히 부어주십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세상 모든 문제를 해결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넉넉히 수행할 수 있습니다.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은 회개하여 예수 이름으로 성령 세례를 받길 바라며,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은 성령을 충만히 받아 세상 속에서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 성령의 세례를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령을 충만히 받게 하시고 충만함으로 인해 하나님이 명하신 복음전도 사명을 담대히 충실히 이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성령 충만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찬송가 백구십이 장 임하소서 임하소서를 찬양하겠습니다.
임하소서 임하소서 바람 같은 성령이여 에스겔의 골짜기에 불어닥친 생명바람 오순절날 다락방에 말씀으로 임하신 영 나의 영을 사로잡아 새로 나게 하옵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불과 같은 성령이여 불의 혀로 임하셔서 진리 알게 하시옵고 불세례를 베푸시어 죄의 뿌리 소멸하사 거룩하고 깨끗하게 변화시켜 주옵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생수 같은 성령이여 거친 들에 샘이 솟고 사막에는 강 흐르고 생수 같은 주의 성령 폭포같이 부어주사 내 속에서 생명수가 흘러나게 하옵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기름 같은 성령이여, 은혜로서 치료하고 사랑으로 삼으시어 나의 영광 나의 삶이 강건하게 보존받아 어두운 세상 밝히다가 들림받게 하옵소서.